최근 국토부가 공개한 제이공항 건설사업 전략환경영향평가서 초안입니다. 입지 타당성 분야 가운데 생물 분야를 살펴봤습니다. 양서파충류 가운데는 멸종위기 일 급인 비바리뱀이 계획지구 인근에 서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제주에서만 자생하는 비바리뱀은 도마뱀을 비롯한 소형 파충류를 먹이로 해 개체수가 매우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환경영향평가 용역진은 제이공항 건설 사업 시행으로 비바리뱀 서식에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연구 결과를 남겼습니다. 이처럼 이번 초안에서 확인된 법정 보호종만 저어새와 비바리뱀, 맹꽁이 등 모두 스무 종에 달합니다. 조류 가운데 천연기념물인 저어새와 황조롱이, 멸종위기 일 급인 큰기러기와 물소리 등 네 종은 현지 조사에서도 확인됐습니다.
이 지역 자체 전체가 하나의 다양한 그 생물 다양성이 존재하는 어, 보호 가치가 높은 지역이라는 게 사실상 어, 여기에서 입증이 된 거기 때문에 오히려 어, 어, 더 깊은 어, 정밀한 조사가 필요한 대목입니다.
환경영향평가에선 동굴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졌는데 제이공항 예정부지 안에는 가치가 있는 동굴의 분포 가능성은 없는 것으로 검토됐습니다. 또 천연기념물인 수산동굴을 비롯해 주변에 있는 공쟁이굴과 모남굴 등 모두 열 곳의 동굴을 조사했지만 사업 시행에 따른 영향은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전략환경영향평가 초안은 오는 이십육 일까지 성산과 구좌읍사무소에서 공람이 가능하며 국토부는 오는 십일 일 제주에서 설명회를 열 계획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승민입니다.